수학 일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지수함수의 활용, 유형 사 a의 x제곱꼴이 반복되는 방정식의 응용 일, 유형 사 a의 x제곱꼴이 반복되는 방정식의 응용 일. 방정식 pa 이 엑스제곱 더하기 qa 엑스제곱 더하기 r은 영, p는 영이 아닙니다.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a의 x제곱을 t, t는 영보다 크다로 놓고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피티의 제곱 더하기 큐티 더하기 r은 영의 두 근을 a의 알파 제곱, a의 베타 제곱임을 이용합니다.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a의 알파 제곱 곱하기 a의 베타 제곱은 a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고 이것은 p분의 r이 되는 것을 이용합니다. 십이 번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은, 주어진 방정식을 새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구의 x 더하기 이 제곱 빼기 삼의 x 더하기 사 제곱 더하기 일은 영입니다. 자, 이것은 구의 제곱에 삼의 x제곱의 제곱이고 빼기 삼의 네 제곱에 삼의 x제곱 더하기 일이 영이 됩니다. 자, 삼의 x제곱을 t라고 놓고 이것은 영보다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방정식은 구의 제곱에 t제곱 빼기 삼의 네 제곱에 t 더하기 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이 방정식의 두 근은 삼의 알파 제곱과 삼의 베타 제곱이 됩니다. 이 두 근의 곱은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인데 이것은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구의 제곱분의 일이 되는 것인데 이것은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일 번. 십삼 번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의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이의 이 베타 제곱의 값은, 주어진 방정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x제곱의 제곱 빼기 십 곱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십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의 x제곱을 t라고 하고 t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t의 제곱 빼기 십의 t 더하기 이십은 영이라는 방정식이 되는데, 어, 이 방정식의 근은 이의 알파, 이의 베타가 되겠습니다. 자, 이의 알파 더하기 이의 베타는 십이 되고 이의 알파 곱하기 이의 베타는 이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의 이 알파 더하기 이의 이 베타는 이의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의 베타의 제곱이므로 이의 알파 더하기 이의 베타의 제곱 빼기 이, 이 알파 제곱, 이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십이니까 백 빼기 이 곱하기 이십이 되어서 백 빼기 사십 하면 육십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십사 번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주어진 방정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의 x제곱의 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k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의 x제곱을 t라고 하고 t는 영보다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의 t제곱 빼기 t 더하기 k는 영이 되는데 이 방정식의 근은 삼의 알파 제곱, 삼의 베타 제곱이 됩니다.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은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는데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삼분의 k가 되므로 k는 삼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칠분의 일.
십오 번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일일 때 양수 a의 값은, 주어진 방정식은 a x제곱의 제곱 빼기 칠 에이 엑스제곱 더하기 오는 영입니다. A의 x제곱을 t라고 하고 이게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t제곱 빼기 칠 티 더하기 오는 영이 되겠습니다. 이 방정식의 두 근은 a의 알파, a의 베타라고 하고 a의 알파 곱하기 a의 베타는 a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일이다 라고 했으므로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오가 되고 a는 오의 제곱이 되므로 a는 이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사 번.